여호수아서를 입문해 보겠습니다. 오늘 나눌 말씀은 READING Jesus, 거기에 따라 나오는 비디오를 충분히 보신 후에 이 말씀을 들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혹 이 말씀을 같이 나눌 때 성경을 준비하지 않으신 분들은 성경을 준비하셔서 이 말씀에 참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여호수아서에는 크게 두 가지 주제가 있습니다. 하나는 정복전쟁이고 그 다음에 땅을 분배하는 것입니다. 정복전쟁을 통해서 얻은 땅을 분배하는 것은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 그것을 최종적으로 이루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이미 오래전에 아브라함을 저 먼 곳 갈대아 우르에서 나오게 하셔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시고 그 가나안 땅에 머물게 하면서 약 400년이 지난 후에 너희 자손이 이 땅을 갖게 될 것이다, 이렇게 약속을 하셨죠. 그러니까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이 크게 두 가지죠. 하나는 땅, 또 다른 하나는 자손입니다. 이 자손들이 애굽의 노예 생활을 통해서 그 수가 크게 번성을 했는데, 이 번성한 자손들이 살아야 될 땅이 필요한 거죠. 그래야 하나님의 통치가 그 땅 안에 있는 자손들을 통해서 이어갈 수 있고, 땅 안에 있는 자손들은 하나님께 예배하며 하나님을 섬기며 그 뜻에 순종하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 수 있는 터전을 얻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언약 가운데는 이 땅이 반드시 있었어야 되는데 그 땅을 얻는 것이 모세를 통해서 시작되었지만 여호수아를 통해서 이제 정복전쟁과 땅 나눔을 통해서 이루어졌다, 완성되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이 땅을 하나님의 자손들에게 주는 것은 당시 그 환경 속에서는 대단히 이례적이었습니다. 가나안 땅에 살고 있었던 가나안 족속들에게 있어서 땅은 통치자의 것, 혹은 일부 귀족, 당시의 귀족 중에는 종교 귀족들이 특별히 많았는데 귀족이나 통치자만 갖고 있어야 될, 가질 수 있는 땅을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백성들에게, 각 지파에게 골고루 나누어 주시는 이 특별한 일을 행한 것도 여호수아서 땅 분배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신 땅의 의미는 이스라엘 백성이 스스로 그 땅을 취득해서 배타적으로 소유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언약을 지키는 조건으로 하나님이 선물로 수여해 주신 것이죠.
요약하면 그 땅의 목적은 언약을 실천하는 장소로서 주셨다는 겁니다. 이에 관해서 여호수아서는 땅을 분배하면서 지속적으로 기업이라는 말을 사용하죠. 너의 기업으로 땅을 주셨다. 언젠가 말씀드린 것처럼 기업에는 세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는 분깃, 두 번째는 터전, 세 번째는 유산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땅을 나누어 준 것, 골고루 나누어 줬다는 것이 그저 나누어 줌을 통해서 자기가 자기에게 그 일부를 할당받았다는 면에서 분깃이 되는 거고요. 그 안에서 하나님을 섬기며 신앙을 실천하며 살 수 있는 기반이 된다는 면에서 터전인 것입니다. 유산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것을 물려받은 것이고 또 대대로 자손에게 물려줘야 되는 것이고 마지막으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서 받을 그 온전한 하나님의 축복, 그것을 바라보게 하는 의미에 있어서 기업은 유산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여호수아서의 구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서는 총 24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가나안 땅에 입성하는 이야기. 여러분 이제 성경을 이 대목에서 피셔야 되는데요. 성경을 피시고 여호수아서를 보시면 1장 1절에서 5장 12절까지가 요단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 입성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5장 13절서부터 12장 24절까지가 여리고를 취하는 소위 정복전쟁에 관한 긴 이야기가 나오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땅을 이제 분배하는 이야기가 13장 1절부터 21장 45절까지, 그러니까 13장에서 21장, 길이로는 가장 긴 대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미래에 대한 약속, 언약의 다짐 21장에서 24장까지 다루게 됩니다. 여러분 이게 쭉 통독을 하시면서 이렇게 그 여호수아서의 구조를 꼭 생각하시면서 통독하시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통독 가운데 어려운 부분이 땅을 실질적으로 분배하는 내용입니다. 이 내용은 복잡도 하고 우리가 지형을 모르고 당시 문화를 잘 모르기 때문에 이 내용을 우리가 다 이해하고 가기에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대목을 읽으실 때는 땅을 분배하는 장면이다, 이것을 기억하시면서 읽으시면 되겠고요. 하나 읽으실 때 초점 두 포인트로만 정리해 봅니다. 첫째는 13장 7절에서 9절을 보게 되면 요단을 건너기 전에 루벤, 갓, 므낫세 반지파가 이미 자신들의 땅을 할당받습니다. 이 할당받는 조건으로 이들이 정복전쟁에서 앞장서겠다는 약속을 하죠. 그런데 이들이 과연 그 약속을 지키는가? 요 관점에서 이 부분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땅 정복 가운데 우리가 하나만 꼭 기억해야 된다면 땅을 지파대로 나누었다. 9개 반지파에게 나눈 거죠. 이미 이제 2개 반지파가 동쪽 그 땅에서 가나안 들어가기 전에 땅을 가졌기 때문에 그런데 이 땅 분배의 핵심적인 부분은 18장 1절에서 10절입니다. 실로에 회막이 옮겨지고 법궤가 실로에 자리 잡게 되는 거죠. 무슨 얘기입니까? 법궤는 항상 이스라엘의 중심, 그 중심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실로가 가나안 땅의 중심이라는 것을 상징적으로 말하는 것이고, 그것을 중심으로 이제 다른 지파들에게 이제 땅이 분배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되겠습니다. 여호수아서의 이제 전체, 여호수아서 24장의 전체 클라이맥스는 22장 이후에 나오는 언약 맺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언약을 맺는 장소는 세겜이죠. 세겜은 이 양쪽 어깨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한쪽에 에발산이 있고 다른 쪽에 그리심산이 있어서 이 양쪽 두 산을 중심으로 어깨와 같다, 이런 지형, 그 지형의 특성상 붙은 이름이 이 세겜이죠. 이 세겜에서 땅에 대한 정복과 분배가 어느 정도 된 다음에 여호수아 그 일생의 마지막으로 언약을 맺고 있는 이 장면은 여호수아서의 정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세겜에서 맺은 언약에 두 가지 포인트가 있습니다. 첫째는 아직 땅이 다 정복되지 않았기 때문에 남은 땅을 꼭 정복하라는 겁니다. 두 번째 약속의 내용은 그 땅 안에서 여호와만을 섬기라. 이 두 가지 명령을 내리는 거죠. 그리고 다짐을 합니다. 이 일들을 하겠느냐라고 다짐을 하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이 그러겠다라고 다짐하면서 끝납니다. 그런데 사실 이스라엘 백성이 남은 땅을 정복하지 못합니다. 잘 되는 것 같았는데, 처음에는 이 정복이 다 곧 끝날 것 같았는데 막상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 정복 전쟁을 완수하지 못하는 겁니다. 바로 그 이유 때문에 사사기에 시기를 맞이하게 되는 거죠. 역정복을 당하게 되는 이런 역사의 어두운 그늘이 성공하고 모든 것이 잘 되고 다 성취된 것 같은 그 안에 그늘처럼 남아있는 것이 여호수아서의 또 하나 우리가 배워야 될 교훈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여호와만을 섬기겠노라, 이렇게 결단을 합니다. 사실 여호수아서 이 언약 맺는 부분에 섬긴다는 말만 15번이 나옵니다. 거의 모든 내용이 섬기라, 섬기겠다, 섬기라, 섬기겠다 이런 내용이었는데 막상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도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스라엘 백성이 실패할 수밖에 없는, 실패하게 되는 여운을 이 언약의 장면에 담아놓고 있는 것이죠. 자, 이제 여호수아서를 좀 정리하면서 여호수아서에 담겨 있는 땅의 의미는 우리가 살펴보았는데, 그러면 여호수아서의 중심이 되는 정복전쟁, 이 정복전쟁을 우리에게 어떻게 적용할 것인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정복전쟁의 수행 방식에 대해서는 그 READING Jesus 거기 비디오 영상에 잘 나와 있고 뒤에 읽을 거리 있기 때문에 우리 충현 가족들이 그 비디오와 읽을 거리를 참고하시면 영적 전쟁을 어떻게 수행해야 되는가 여호수아서에서 배울 수 있는 중요한 원리들을 거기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요약만 하면 정복전쟁은 궁극적으로 구원에 관한 것이며 하나님의 심판에 관한 것이며 거기서 전리품을 인간적인 욕심으로 취해서는 안 되며 법궤와 하나님의 전쟁 방식이 항상 앞서야 된다. 이런 원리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 시대에 과연 정복전쟁이라는 것이 어떤 의미가 있을까? 우리가 정복해야 되는 가나안 족속은 도대체 누구이며 우리가 넘어야 할 요단강은 어디에 있으며 우리에게 가나안 땅은 어떤 의미가 있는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이 여호수아에 나오는 가나안 정복전쟁을 우리 시대에 있어서는 물리적인 전쟁이라고 봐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기독교 역사 가운데 이런 오류가 있었습니다. 십자군 전쟁이 대표적인 것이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세상을 정복해서 모두가 다 믿는 이런 그리스도 국가를 만들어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사실 이것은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것은 이슬람과 같은 좀 더 극단적이고 주님의 가르침에서 이탈된 그런 무리들이 수행했던 그릇된 방식이 되는 거죠. 이 시대의 정복전쟁은 영적 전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행하는 영적 전투의 현장, 이 현장의 영적 전투를 수행하고 이 영적 전투의 목적, 영적 전투의 이 큰 그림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것을 여호수아서를 통해서 배울 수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영적 전쟁 그러면 귀신과 싸우는 전쟁이 아니죠. 귀신과 싸우는 전쟁이 아니라 나의 정욕과 싸우는 전쟁이 먼저입니다. 에베소서 6장 12절 말씀을 한번 보셨으면 좋겠는데, 우리 에베소서 6장 12절 말씀 같이 들으시면서 여러분 살펴보실 수 있기 바랍니다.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우리가 정욕을 죽인다는 것은 먼저 우리 안에, 내 안에, 내 속에 하나님의 통치가 더 크게, 더 강하게 확대되어야 된다는 걸 얘기하는 거죠. 고린도전서 15장 31절을 보면 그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같이 보시죠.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날마다 죽노라. 내가 내 안에 있는 정욕, 그 정욕으로부터 내가 날마다 죽을 때, 그때 내 안에 그리스도의 통치가 확장되어지는 일이 정복전쟁의 시작이라고, 영적 전투의 시작이며 영적 전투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자기의 정욕을 죽이는 성도들은 세상 속에서 증거의 삶과 또 삶의 증거를 통해서 이 땅에 하나님의 통치 영역이 확대되는 이 땅 안에서의 영적인 전투도 담당해야 되는 거죠. 이 영적 전투, 영적인 정복전쟁의 결과는 여호수아서에 의하면 땅을 기업으로 얻는 것이죠. 우리에게 참 주님이 주시는 기업을 이 땅에 얻어가는 겁니다. 그 기업 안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경배하고 세상을 섬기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을 확인하고 무엇보다도 계속 이러한 하나님의 통치 영역이 이루어지는 것을 경험해야 되는 거죠. 자, 이 점에 있어서 여호수아서가 우리에게 주는 정말 중요한 교훈이 하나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대장이 되시고 여호수아가 여리고로 들어갈 때 여호와의 군대 장관을 만나지 않습니까? 군대 장관이 싸워서 이미 다 승리한 거죠. 이 영적인 정복 전쟁에 있어서는 하나님이 대장 되셔서 이미 전투는 승리한 겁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만히 지켜보다가 이긴 승리 후에 들어가서 그 땅을 취하는 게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군병이 되어서 직접 전투에 참여해서 싸워야 된다는 사실이죠. 영적 전쟁은 하나님에 따라 수행만 하면 승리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영적 전투를 두려워하지 않기를 주 안에서 소망하며 부탁드립니다. 영적 전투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 수행만 하면 이미 승리가 보장이 되어 있는 것이죠. 이런 영적 전쟁에 참여함으로 우리는 믿음을 굳게 할 수 있으며 믿음을 굳게 하기 위해서 영적 전투에 우리는 참여해야 한다는 것이죠. 진정한 믿음, 참된 믿음, 성숙한 믿음을 갖기 위해서 우리는 필연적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영적 정복 전쟁을 통해서 그 믿음에 이룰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러면 영적 정복 전쟁을 어디까지 해야 될까요? 이사야서를 통해서 보면 영적인 전투의 끝은 열방이라고 얘기합니다. 열방에 이르기까지 영적 전투를 수행해야 된다 가르쳐주고, 열방을 취하는 이는 고난받는 종, 이사야서 53장을 포함해서 고난받는 종이 열방을 취한다, 이렇게 이사야서가 우리에게 교훈해 주고 있습니다. 영적 전투의 그 범위가 열방이라면 영적 전투의 방법은 예수님을 통해서 배울 수 있습니다. 바울이 예수님의 남은 고난이라는 표현을 쓰죠. 골로새서죠. 예수님의 남은 고난에 우리가 참여해야 된다. 이것이 열방을 취하는 영적 전투의 한 가지 방식이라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남은 고난에 동참하는 것. 그리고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해 주신 온유한 자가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땅을 기업으로 받을 자는 온유한 자라는 것이죠. 요약하면 예수님의 남은 고난에 예수님처럼 동참하되 온유한 방식으로 영적 전투는 진행된다. 이렇게 요약할 수 있겠습니다. 자, 여호수아서를 이제 마칩니다. 여호수아서의 두 개 주제는 정복전쟁과 땅의 분배입니다.
이것은 현재 우리 안에서도 우리가 이룰 수 있는 것입니다. 여호수아서는 두 가지 사실을 단단히 약조합니다. 그 땅에 들어가서 남은 땅을 정복하라. 남은 땅을 정복하라. 열방까지 나가야 되는 이유입니다. 그리고 여호와만을 섬기라. 이것이 우리가 예배에 집중함으로 영적인 삶을 더 강하게 우리 삶 속에 옮겨옴으로 이룰 수 있는 언약이 되는 거죠. 이 두 가지를 지키는 한 승리는 이미 보장되어 있다. 여호수아서의 메시지입니다. 여호수아서를 우리가 잘 붙들고 사사기 시대를 맞이하지 아니하는, 혹 사사기 시대에 진입하는 우리들의 상황이라면 빨리 우리가 그 상황을 극복해내는 복된 충현의 가족들, 또 우리 충현교회, 한국교회, 하나님의 백성들 되기를 주 안에서 소망합니다.